어, 차 소리.
어, 차, 차 온다. 어,
잠깐, 나 왜 나한테 가까워지지? 씨부레.
왔어요.
두 대다.
내 앞에 섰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잠깐만, 무서워.
와, 그로자 개사기다. 그로자 개사기야. 월매 언니가 쓰니까 개무섭네, 진짜.
어, 여기. 어, 얘 그냥 갔네.
와, 다 잡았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제 앞에도 하나 주황색 담아 다시야 지나갔는데. 어, 다시 온다. 온다, 온다.
온다고요? 여기를?
예, 예, 예. 다시 오는 지금 소리가.
아직 정신 못 차렸네. <laughs> 정신 못 차렸다.
저들이요. 어디에 섰어요?
어, 근데 지금 차 소리 멈췄는데 좀 멀리서 멈췄거든요?
언니, 주황색 집 앞쪽에 세운 것 같아.
그래? 오케이.
어.
난 총부터 먹고. 어? 이씨. 좋은 거 있네.
뭐가 있어?
어, 옷.
아,
어, 여기 앞에 있다. 제 바로 앞에 있거든요. 벽에 붙었어요.
오케이, 예, 봤어요.
하나 기절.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왼쪽. 바로 밑에 있어요, 여기.
내려왔다, 집으로. 나이스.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얘네 두 명인가?
예, 아까 얘네, 얘네 팀이에요.
언,
얘들이.
언니 의체냈네?
아, 오케이.
오호.
치마 입었네?
어, <laughs> 이쁘지?
<laughs>
어, 근데 내 에이케이 탄이 없네.
아,
어, 보리밭에서 소리 났는데? 아, 또 있다. 있어요. 둘.
네. 나이스.
저거 누가 카고로 쐈거든요? 카고가 삼사오 방향.
근데 기절인 거 보니까 근처에 하나 더 있겠구만.
없어. 차 두 대로 이동했는가 본데?
아, 나, 네.
오, 맛있다. 킬딸.
차 소리 난다.
저희 앞에 있어요. 삼삼공에서 삼사오 방향.
네.
조심조심. 저희 뒤쪽 라인도 있거든요. 애들.
이게 팔 배랑 홀로여가지고 너무 가깝거나 너무 멀거나여서.
음,
음.
저 온다. 저기 백이십 방향 아까 우리가 있었던 집 있죠?
네네.
네, 거기서 와요. 걸어와요. 이 친구들. 제가 다시야 깜짝같이 숨겨놨거든요. 네, 걸어온다. <laughs> 거기 다시야 있었네.
<laughs>
백이십에서 에스이. 쟤네 안전구역 걸쳤나봐요. 저희 안전구역도 걸쳤거든요. 여기 이제 엔더블유 방향에서 아까 총소리 난 애들 저희 쪽으로 아마 올 거예요.
네. 아, 예, 예.
네. 걔네 닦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왔어요. 더 있어요.
아, 진짜. 네, 저기 하나 기어가요. 나무 뒤에 숨었어요.
네, 잡았어요. 이거 삼뚝 먹을래요?
어, 이, 아, 네.
네, 얘네 전부 다 삼뚝이에요. 오, 오른 위에 있을 거예요, 위에. 여기, 예. 이팔오 방향 능선 쪽.
어, 사 배 있다. 여기, 어, 카구팔이랑 다 있다.
드실래요? 카구팔?
아, 아니요. 여기 카구팔 있는데 그냥 안 먹었어요.
아, 오케이. 잠만요.
네.
이오 방향 있다. 오토바이 서져 있거든요.
어, 집에 있는 애들이랑 싸우는 것 같아요.
개그인님 유명만해님 추천 더하자.
저기도 애가 있어요. 조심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총소리.
아, 무서워.
<laughs> 엄청 싸워요.
저기 아래 올라와요.
아래, 오케이.
네, 제가 보고 있는 방향, 백오십 방향에 하나 엎드렸거든요. 나무 옆에. 어, 오른쪽으로 이동했다. 기절.
기절 컷했어요. 카구 조심.
네, 네. 어, 목이 있다.
반대편 애들을 까고 싸요.
와.
조심. 어, 오른쪽에서 싸요.
오씨. 네.
머리통님 추천 더하자.
언니 왼쪽 아래도 하나 있다.
왼쪽에도 있다.
왼쪽 아래.
왼쪽에도 있다.
왼쪽에도 하나 더 있어요.
나무 뒤에.
어.
응.
기절 컷이고, 왼쪽 아래 식생 때문에 안 보여요.
통통비번님 추천 더하자.
하나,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네.
또 오십 초 남았거든요. 지금 진통제랑 드링크 드시고 풀도핑 하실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번구 K 대장님 추천 더하자.
일단 여기 타실래요? 오케이.
네.
바로 앞에 똥간 들어갈게요. 여기가 제일 안전해서.
네.
님 추천 더하자.
있어요. 바로 쏠게요.
있다.
누가 있다, 누가 있다, 누가 있다.
바로 쏠게요.
아우!
오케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와, 나이스! 오! 아! 아, 때린다!
대장님 추천 더하자.
위에 있어요. 애들 지금 붙고 있어요.
아니야.
에스더블유 이일공 하나랑 아래쪽 하나.
아, 예, 예.
오케이. 이거 마무, 바로 컷해 볼게요.
오케이.
오, 쉣.
대장야거야님 추천 더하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떡해.
오, 뚝배기 까졌다. 오, 저 친구 카구인가? 아닌데?
응, 응.
카구야?
카구 소리 아니야? 애답 아니면 카구인데?
애답은 아닌 것 같아.
한 발씩 쏘는데? 에미사야, 그럼?
어, 들어오세요.
어, 뚝배기.
이야!
또 유님 추천 더하자.
아, 매워.
어?
아, 개맵네.
어, 어, 네트워크.
아,
뭐 드세요?
저 핫바요.
일단 안에서, 안에서 좀 봐주실래요?
아, 매워.
어, 그 파밍하시면 안 돼요.
아, 네네.
핵 매움주의. 이거 레알.
어, 지금 바위 뒤에서 하나 나왔어요. 하나 지금 갸우, 갸우뚱?
아, 매워. 개맵네.
쟤네랑 굳이 무리하게 싸워주진 말죠.
아빠.
어, 뚝배기 까지면 안 돼요.
아이야!
아,
와, 겁, 겁나 잘 쏜다. 헤드샷 한 방이네.
그거 헤드 풀 도핑 하시고
아, 마이크 좀 꺼야겠다, 씨.
피 드시고 저희 가야 되거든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까 그 바위 위치 그대로예요? 아, 저기 있네.
나이스!
나이스!
도착!
와, 버스 탔다.
와! 우와!
아, 매워, 씨.